안녕하세요. 저는 인디아 목장 정연주 목원입니다. 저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구미에 있는 구미 남교회에서 열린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다녀왔습니다. 여러 가지 바쁜 일정들이 있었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출발하기 전인 목요일에 회사의 중요한 일들이 다 해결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평신도 세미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느꼈습니다. 제가 평신도 세미나에 가게 된다면 꼭 남편과 함께 가는 것이 제 기도 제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감사하며 교회가 멀었지만 가는 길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구미 남교회에 도착하니 주차 안내로 등록 도움으로 섬겨주시는 여러 목자, 목녀님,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간식과 또 때때로 주시는 맛있는 식사들에서도 얼마나 정성 들여 준비하셔서 저희들을 섬겨주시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구미 남교회 천석길 목사님의 가정교회에 대한 강의를 들으며 가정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데 적합한 교회이고 가정교회를 통해 신약교회의 회복을 이룬다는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목자 목녀님들의 목장 사역 간증을 들으며 섬김과 헌신, 인내와 사랑으로 목장을 섬겼을 때 목자님 그리고 목원들의 가정과 삶이 변화되고 치유받고 축복받은 것, 함께 기도했던 VIP들이 구원받은 일들을 들으며 목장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옥수교회는 가정교회이며 목장 예배를 드리고 있고 남기환 목사님께서 가정교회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섬김으로 보여주시면서 가르쳐 주셔서 이제 막 가정교회를 시작하는 교회에서 오신 분들에 비해 강의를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었고 이러한 가르침에 순종하여 헌신하시는 우리 옥수교회 목자 목녀님들이 생각나서 뭉클하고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날 저녁 목장 탐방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홍주익 목자님, 장미란 목녀님이 섬기시는 저희 목장과 같은 곳을 선교지로 하는 인도 목장을 탐방하게 되었습니다. 목자님은 찬양팀을 섬기시고 목녀님은 플루스를 전공하셔서 교회 앙상블팀에서 섬기고 계셨습니다. 또 목원들 중 반주자가 2분, 성가대원이 2분이 계셔서 거의 모두 찬양 사역을 하고 있는 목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무런 어색함 없이 찬양과 사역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풍성히 나눌 수 있었습니다.
또 세미나를 통해 섬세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늘 평신도의 세미나에 가면 섬김을 받는 것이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고 했는데 저희를 섬겨주신 목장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편안하게 섬겨주셨고 남편이 먹고 싶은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해 주셨습니다. 목장 탐방 시간에 참관을 잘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홍주익 목장님께서 저희 목원들이 유 집사님과 정 집사님 이야기를 너무 궁금해해서 많이 들려주셔야 될 겁니다 라고 하셔서 저희는 저희 가정에 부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이야기하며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 목장에 오래 있었던 목원인 것처럼 너무 편안하게 즐겁게 목장 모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서로의 삶을 이렇게 관심과 사랑으로 들어주고 나누다 보니 VIP 분들이 목장에 왔을 때 편안하게 마음을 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정교회에 대한 강의, 목장 탐방에 이어 주일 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9시 20분에 드리는 2부 예배와 11시 40분에 드리는 3부 예배를 참석했습니다. 2부 예배에는 어른들, 부모님들과 청소년들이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 청소년부 모임이 있었고 3부 예배에는 어른들과 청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 청년 모임이 있었습니다. 많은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 감격이 되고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의 신앙과 교회 생활을 위해 더욱 기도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미남교회의 예배는 모든 순서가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진행되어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옥수교회에서 느끼듯이 가정과 직장에서 삶의 예배를 드리고 목장에서 서로의 삶을 나누며 주일 연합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채워져서 행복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경험을 구미남교회에서도 누리고 계셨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를 위해 계획하신 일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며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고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제가 순종할 수 있기를 위해 더욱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신 목사님과 사모님, 목자님, 목장 식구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